멋진 햄스터 여러분, 어서 오세요. 많은 사람들이 성공이란 현금이 가득 찬 지갑을 갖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공은 그보다 훨씬 더 심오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돈뿐만 아니라 삶의 방식, 기분, 심지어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까지도 좌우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모든 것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필요한 힘을 줄수 있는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인생을 레벨업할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잠을 자려면 뭘 하나요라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하거든요. 잠자리에 들죠라고 대답하죠. 그러면 저는 그럼 몇 시에 잠자리에 드세요라고 묻죠. 일 끝나면요. 그럼 매일 밤몇 시에 잠자리에 드시나요? 몰라요. 가끔은 11시, 가끔은 1시 30분. 잠자리에 들때 좋은 수면 루틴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이렇게 해 보면 수면의 힘을 정확히 알수 있을 것입니다. 취침 시간을 정하세요. 10시가 가장 좋지만 너무 이르다면 11시를 선택하세요. 그 시간 15분 전에 알람을 설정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상 시간에 맞춰 알람을 설정합니다. 저는 잠들기 위해 알람을 설정하러 라고 그리고, 싶어요. 그리고 정확한 수면 루틴, 을시세요 만약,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 처럼 밤에 잠자리에 들려고 누우면 정신이 말똥말똥해지는 사람중 하나라면 몸은 피곤하지만 마음은 깨어있는 거예요 그냥 누워서 생각에 잠기죠 가장 먼저 할 일은 냉온수 샤워를 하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샤워기에 들어가서 목 뒤쪽에 견딜 수 있을 정도로 뜨거운 물을 1분, 1분 30초 정도 틀어놓으면 됩니다 그 물줄기를 최대한 차갑게 돌린 다음 다시 30초 동안 그 물줄기를 맞으면 됩니다 그럼 잠이 깰 텐데요? 네, 일시적으로 잠을 깨울 수는 있지만 격렬한 운동이 그러하듯 카테콜라민 주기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양치질하고 치실을 사용하세요 방에 들어가면 방의 모든 불빛을 제거하세요 화재경보기 같은 것이 있다면 전기테이프를 조금 떼어내어 불빛에 붙이세요 권장하진 않지만 방의 침대에서 휴대폰을 사용할 예정이라면 설정으로 이동하여 레드스크린을 설정하세요 방을 견딜 수 있을 만큼 춥게 설정하세요 그런 다음 침대에 누워 코로 천천히 깊게 숨을 들이마시기 시작하세요 그렇게 하는 동안 머릿속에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 생각을 붙잡아 폐로 끌어내리고 말 그대로 그 생각을 몸 밖으로 내뱉어버리세요 숨을 10번까지 쉴 필요도 없을 거예요 7일 동안 이렇게 하면 기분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저는 수면장애가 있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밤에 아늑한 불에 웅크리고 있을 때 휴대폰을 스크롤하는 작은 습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불면증을 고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큰일을 성취하려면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려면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활력을 유지하려면 제대로 쉬는 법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햄스터 여러분, 이 기술을 함께 시도해보고 일주일 후에 다시 확인하여 댓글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공유해봅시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햄스터는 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성공을 쫓는 모든 햄스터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떤 일을 하든 없어서는 안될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동기부여입니다. 비즈니스를 성장시키기 위해 아무리 많은 노력을 기울여도 본인이나 팀이 동기를 잃으면 프로젝트 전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동기부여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 강화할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성공한 한 사람이 어떻게 동기 부여를 강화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셨나요? 그럼 함께 시청해 보세요. 얼마 전 저에게 보고하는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다가 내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생산 효과를 보지 못한 것 같아요. 당신 능력에 미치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동의하나요? 라고 말했어요. 그렇게 하면 모욕이 아니에요. 내 생각에 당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자 그는 "네, 동의합니다."라고 대답했죠. 그래서 제가 말했죠. "좋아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다섯 가지 중 하나인가요? 내가 이 일을 하길 원한다는 걸 몰랐나요? 내가 뭘 하길 원하는지 몰랐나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나요? 하고 싶은 동기가 없었나요? 아니면 방해가 되는 무언가가 있었나요?" 그는 저를 네. 방해하는 다른 것이 있습니까라고 말했죠. 저는 "그럼 뭐가 당신을 방해하는지 말해 봐요."라고 했죠. 그러자 그는 "이번 주에 해야 할 일들이 있어서요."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걸렸나라고 물었죠. 그는 "3주요."라고 대답했죠. 그래서 "내가 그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나요?"라고 물었죠. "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좋아요. 여기 당신이 할수 있는 일이 더 있어요. 내일까지 완료해 주세요. 그리고 날 방까지 다 해냈어요. 그는 분명히 이해했어요. 제가 당신을경 편하고 배울러라고 말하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제가 한 말은 당신은 정말 유능한 사람이니까 더 많은 것을 기대할게요 였어요. 와 동기부여 방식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직원이 일을 너무 적게 했다고 지적을 받았지만 굳이 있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일을 하도록 영감을 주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어요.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에서 심리학의 아름다움입니다. 멘탈 전략은 고객을 상대하거나 매출을 늘리기 위한 것 뿐만 아니라 제대로만 활용한다면 자신의 진영에서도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자신과 다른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기억하세요. 햄스터는 힘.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